앉아서 하는 테니스, 이번에는 마인드 컨트롤과 관련돼서 특히 복식을 전제로 이 볼은 내가 책임진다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하자라는 얘기를 해봅니다. 우리가 테니스, 특히 복식에서는 정말 마인드 컨트롤 내지는 파트너와의 역학관계도 무척 중요합니다. 어쩌면은 뭐 테니스 코리아 같은 전문 잡지가 먹고 사는 것도 사실은 테니스라는 거 생각해보면 되게 단순한 거거든요. 볼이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인데, 예, 왔다 갔다 하는 것인데 그 안에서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희비도 있고 곡절도 있고 승리도 있고 패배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전문 잡지도 뭐 일본에서는 스매시라는 전문 잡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먹고 사는 건 그걸 통해서 할 얘기가 참 많죠. 실제로 동호인들끼리 볼을 쳐도 파트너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사람들과의 어떤 역학관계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도 테니스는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예, 뭐 나름대로는 저는 뭐 훌륭한 파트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